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공주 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노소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매물은 세종 행복도시 인근에 위치한 사두면 돈이 되는 좋은 입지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 장군면 산학리에 있는 토지인데요. 이 차선 변에 접해 있는 보기 드문 매물입니다. 세종 행복도시가 훤히 보일 만큼 가까운 위치이며 추후 세종시가 확장이 된다면 제일 먼저 개발이 될 지역입니다. 세종시 장군면 은용리 팔십만 평 복합 단지 개발 계획의 주 진입로 초입 코너에 있는 토지인데요. 네 필지의 토지입니다. 두 필지의 계획관리 지역과 두 필지의 농림지역 토지입니다. 먼저 계획관리지역 토지를 살펴보면 한 필지는 대지이며 한 필지는 전입니다. 농림지역 한 필지는 잡종지이며 다른 한 필지는 목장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두 필지는 삼백오십오 제곱미터로 백칠 평이며 농림지역 두 필지는 팔백사십구 제곱미터로 이백오십칠 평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 천이백사 제곱미터로 삼백육십사 평입니다. 본토지 옆으로 국유지인 구거가 흐르고 있고 국유지 도로가 있어 육십여 평 정도를 더 쓸 수가 있습니다. 장군면 은용리 복합단지 안에는 산업시설, 지원시설, 주거시설, 체육시설, 공공시설 용지 등 약 팔십만 평이 계획 중이어서 향후 개발이 완료되면 본토지는 커다란 지가 상승이 예상이 되는 입지의 토지입니다. 현재는 허름한 축사가 있지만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거나 철거를 하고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물을 지어도 좋은 입지의 토지입니다. 본토지 삼백육십사 평의 매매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여유 있는 분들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도 기대 이상의 가치가 있는 입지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희 세종공주 부동산티비 노소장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를 눌러 놓으시면 신규 매물 영상을 제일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